여덟, 오케이, 아홉, 넷, 자, 하나만 더. 오케이, 여덟, 아홉, 하나 더 밀세요. 안녕하세요, YB짐 트레이너 핏대디입니다. 이번엔 선아 회원님의 개인 운동 루틴 진행해 볼 건데요. 오늘은 이제 회원님의 하체 쪽으로 하실 건데, 하체 쪽보다 엉덩이 쪽 많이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저는 엉덩이가 여기에 갖다 붙었으면 좋겠어요. 가능한가요?
네, 그러면은 그냥 한 발로 한번 차면 딱 올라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선아 회원님도 슈퍼 세트로 진행할 거고, 네, 두 개가 함께 같이 가는 거예요.
네. 슈퍼 세트요?
런지 하시게 되면 스쿼트랑 같이.
알겠습니다. 슈퍼 세트로.
그래서 가시죠. 우선 첫 번째 운동으로 아웃 하이, 그리고 나오자마자 사이드 런지 연달아 가실 거고, 아웃 하이는 15개, 사이드 런지는 10개, 오른발 10개, 왼발 10개.
네.
그리고 천천히, 왜냐면 선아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하체를 좀 빼고 싶은 거잖아요. 그리고 천천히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네. 저요. 아, 천천히.
네, 하나하나씩 다 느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무게는 어떻게 가요?
무게는 이제 회원님이 15개를 천천히 할 수 있을, 근데 그 15개가 다 골반에 느껴질 정도의 무게. 그러니까 억지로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쳐도 내가 15개를 가는데 8개 정도 됐을 때, 아, 못하겠는데? 그만하고 싶은데 느낌이 빡 오셔야 돼요.
팡팡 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네, 그런 느낌. 근데 이 텐션이 갈 때나 올 때나 똑같이 가야 돼요. 자, 팔은 앞에 잡지 마시고 최대한 여기 잡으시고 허리는 열어주실게요. 그렇죠.
이 자세 자체가 힘든데요?
그러면 엉덩이가 살짝 뒤로 열린다는 느낌으로 가실 거예요.
아,
자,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쭉, 나이스. 둘, 내가 최대치 벌릴 수 있을 만큼. 오케이, 셋, 오케이, 넷, 오케이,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넷, 나이스. 하나만 더 쭉. Good, nice. 바로 나오셔야 돼요. 쉬는 시간 없어야 돼요. 아플 시간이 없어요. 자, 하고 천천히 갈 거예요. 이것도 하나, 둘, 그리고 무게중심 뒷발로 셋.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어우.
바로 갈게요. 바로 반대, 바로 가야죠. 아니, 반대 안 했잖아요.
아, 너무 힘든데요?
반대. 자, 준비.
두 개 다 힘이 들어.
하나, 둘, 나이스. 셋, 나이스.
이해가 잘 안 가는데요.
네, 자, 보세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여기 골반이 아프셔야 돼요.
아, 앞에 있는.
이렇게 몸이 틀어졌을 때부터 벌써 느낌은 빡 불편한 느낌이 와야 돼요. 여기가 늘어난다는 느낌. 그냥 내려갔을 때 더 훨씬. 오케이?
그럼 엄청 잘못했네요, 지금. 왠지 아세요?
왜요?
안 힘들었어요, 이렇게 솔직히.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아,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좀 봐주세요.
아, 그럴 수 없어요. 아, 솔직함 좋아요. 솔직함 좋아요. 이건 힘들었나요?
네. 중간에 몇 분 쉬는 게 좋아요?
30초에서 1분인데 솔직히 이게 회복력에 돌아오는 게 더 중요해요. 30초에서 1분은 운동을 좀 많이 해보셨던 분들이 이걸 15개 쳤잖아요. 30초 뒤에도 이 15개가 똑같이 비슷한 느낌이 오셔야 돼요. 30초 쉬었는데 10개만 해도 아까 15개 했던 거랑 느낌이 똑같아. 그러면 한 1분 정도 쉬셔야 돼요. 근데 이제 너무 길면 운동이 지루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쉬고 빨리 이 헬스장 떠나는 게 낫겠죠?
네.
자, 가보실게요. 나이스. 네. 오케이, 하나만 더 열 수 있어요. 더 열 수 있어요. 그렇죠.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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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 이건 안 힘들어왔다니까. 자, 하나, 둘, 나이스. 셋. 제가 좀 더 누를게요. 오케이, 넷.
불편해요.
오케이, 다.
아, 그만요.
예.
아!
자, 오세요, 오세요. 여.
그렇게까지 내려가야 돼요?
자, 여. 그렇죠. 거의 달라고 해야 돼요.
아, 진짜요?
오케이. 자, 일곱. 그렇죠. 바로 반대.
아,
자, 바로 반대, 바로 반대. 자, 준비.
아씨.
아까 안 힘들다고 했잖아요. <laughs> 연기하시는 거죠, 지금. 자, 둘.
아니, 진짜 이거 지금 너무 힘든데요?
자, 둘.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지 몰랐어요.
그렇죠. 넷. 자, 허벅지는 무조건 아파야 돼요.
허벅지가 너무 아픈데요?
하나만 더. 그렇죠.
와, 아, 이걸 몇 세트 하는데요?
나이스. 4세트요. 자, 아홉. 자, 하나만 더. 자, 5초. 5, 4, 3, 2, 1. 미세요. 오케이. 물 한잔 드세요. 지금 벌써 보세요. 지금 골반이 벌써 올라가잖아요, 힘이.
그래요?
네.
올라왔어요?
진짜요?
아, 진짜.
오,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너무 좋은데요?
두 번째 운동은 11자를 두시고 15개, 그리고 바로 와이드 칠 거예요. 와이드 15개. 자, 11자를 두시면 이제 엉덩이 햄스트링 먹을 거고, 그 다음에 와이드로 두시면 바깥쪽, 그리고 내전근, 이 두 가지가 먹을 거예요. 그래서 와이드는 최대한 깊게 들어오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11자는 이 무릎이 치려고 해야 돼요. 중간에 뭐 껴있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내가 놓치지 않겠다.
무릎을 이렇게까지 펴요?
안 돼요. 무릎은 올라올 때는 여기까지만. 무릎 관절이 안 좋아요. 자, 준비 시작.
알겠습니다.
하나, 자, 둘, 허리는 웬만하면 떼지지 않게끔 할게요.
아, 네.
둘, 이렇게 셋, 텐션 똑같이 빠르게 가게 넷, 자, 다, 여, 네.
아, 이건 빠르게 가나요?
이제 텐션은 똑같이 가요. 일곱, 그렇죠. 여덟, 아홉, 열, 그렇죠. 둘, 무릎 셋, 던지지 말고 넷, 다, 8개 때 하기 싫다는 생각 안 했죠?
아니요.
<laughs>
계속 하기 싫다고 생각은 해요.
레오님은 티를 내는 스타일이셔가지고 무조건 힘들었으면 티를 냈을 거예요. 그런 거 올릴 거예요.
<laughs> 아, 또 생각 못했네, 또. 아이씨.
5개 더. 하나, 둘, 자, 셋, 자, 넷, 하나만 더. 오케이, 나이스. 와이드 가고, 자, 하나, 쭉 깊게 둘, 넷, 자, 하나만 더. 오케이.
아, 진짜 너무 이거 좀 그래.
잠깐만, 안 돼. 무릎 안 돼요. 무릎 안 돼요. 다 내려주세요.
아, 너무 아픈데요?
<laughs>
아, 진짜 왜 운동은 이렇게 고통스러울까? 너무나 달콤한 거 몸에 안 좋잖아요.
그렇죠.
왜 세상이 이럴까요?
너무 달콤만 해도 재미없잖아요.
예? 전 재밌는데요?
<laughs> 이게 운동을 하고 나서 운동하고 몸을 만들어주면 그때부터 달콤한 맛 있잖아요.
안 만들어지잖아요.
쓴 걸 싫어하니까 안 만들어지죠. 쓴 걸 싫어하니까.
아, 그래.
가보시죠.
해야지 뭐 어떡해.
자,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하나. 자, 빨리 내려오셔야 돼요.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더. 나이스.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이거 좀 막 기분이 별로예요.
막쌤, 막쌤, 막쌤. 이 기구도 그 기분 별로걸요?
아, 그런가? <laughs>
머릿속에는 이렇게 이걸 생각해도 힘이 딴 데서 막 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머릿속에 무조건 이거 일자 할 때는 난 엉덩이로 밀 거다, 엉덩이로 밀 거다 계속 주문 걸어야 돼요. 그리고 와이드 할 때는 난 안쪽과 바깥쪽으로 밀 거다, 그거 계속 걸어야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집중이 돼요. 먹을 때도 생각 없이 먹는데 운동할 때라도 생각 없이 해야지.
아, 저 엄청 생각 있게 먹어요. <laughs>
생각 있게 먹었으면 여기까지 안 왔을 텐데.
아, 계속 그렇게 생각하면서 먹어요.
자, 준비.
<laughs>
자, 하나. 가볼게요. 마지막 세트입니다.
엉덩이로 밀, 엉덩이로 밀어.
둘, 그렇죠. 셋, 넷, 애플만 생각하세요.
엉덩이로 밀어.
다, 여, 일곱.
애플, 애플. 선생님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제가 애플힙이 된다고 남자들이 봐줄까요?
맞을 거예요.
아, 진짜.
스쿼트 들어가시겠어요?
헬 스커트인가요?
핵.
그 이름은 누가 짓는 거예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진짜. 늘 생각하는 거지만 이 헬스기구를 만드는 사람들은 옛날에 분명히 고문기구를 만든 사람들이었어요.
다리는 가동 범위가 깊게 들어오려면, 그렇죠.
넓어야 돼요.
내 몸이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겠죠.
네.
10개를 칠 거예요. 완전 들어간 쪽에서만 거기서 이제 엉덩이만 밀 거예요.
이것도 슈퍼예요?
네, 네.
10개, 10개요?
10개, 10개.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옆에 빼고, 오케이. 자, 하나. 이것도 텐션은 똑같이 가야 됩니다. 자, 하나. 오케이. 쉬지 말고요. 자, 둘, 둘. 이것도 무릎 쫙 펴지 않아요? 그 정도만. 오케이. 셋. 힘. 넷. 자, 열. 무릎 쫙 펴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오케이. 자, 내려오시고 짧게 10개 갑니다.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엉덩이로 합니다. 생각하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미세요.
아, 진짜 선생님 이거 뒤에 두고 짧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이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원래 운동이 하기 싫어하는 운동일수록 자극은 훨씬 잘 먹어요.
<laughs> 좋은 것 같지가.
7, 8, 9, 하나 더!
와, 아, 이거 진짜 짧게 하는 거는 좀 진짜. 아, 이거 다른 사람들한테 이거 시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이거 사단 날 것 같아요. 아, 저니까 참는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가보실게요.
이게 마지막 세트죠?
아니요.
아닌가?
둘, 세 세트째.
<laughs>
둘, 둘, 셋, 다. 그리고 운동 하나 더 남았어요. 자, 7, 예, 8.
체력 테스트랑 그룹 PT 할 때는 쌩쌩하시더니 오늘은 죽을라 하시네요.
너무 길고 너무 더 힘들어요. 아, 그리고 살이 좀 빠져가지고 더 힘든가? <laughs> 아닌가?
자, 이거 10개 들어가실 거고, 바로 잡으셔서 스티프라는 햄스트링 뒤쪽 운동, 엉덩이. 자, 하나, 여기가 엄청 늘어나야 돼요. 둘, 살짝 앞으로 보내는 느낌. 다섯. 자, 끝났습니다. 이제 다 왔어요?
이게 마지막인가요?
네.
몇 개씩이에요?
10개, 10개. 자, 허리 펴시고, 자, 준비. 하나, 천천히 가야 돼요. 지금 빠르잖아요. 둘, 오케이, 셋, 아홉, 15개만 더 가볼게요.
아, 왜요?
5개만 더. 하나, 둘.
네, 그러면 안 돼요. 네, 저는 10개의 힘을 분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5개를 더 하라고 하시면 과호흡증이 올 뻔했어요.
나왔어요, 운동.
아, 이건 2세트만 하면 되나요?
네? 아니, 이거 4세트.
아, 저 다. 선생님.
네, 대신 이거 금방금방 끝나죠.
그럼 지금 정확하게 정해주세요.
15개 가시죠. 15개, 15개. 천천히.
더 늘리면 안 돼요.
네, 이제 더 이상 15개, 15개 끝. 자, 준비 시작. 하나. 빨라요, 빨라요. 오케이, 둘, 넷, 하나만 더. 그렇죠, 나이스.
아!
막셋 남았어요, 막셋 남았습니다.
선생님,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 이렇게 해서 얻을 게 뭔가?
맨날 인스타로만 애플힙 있는 사람만 봐서 뭐예요. 자기가 애플힙을 가져야죠.
태생부터 안 되는 몸이지 않을까요?
이 세상에 태생부터 안 되는 몸은 없어요. 하면 다 돼요. 자, 막셋 가시죠. 자, 하나, 둘, 넷, 하나만 더.
오케이!
5초. 4, 3, 1. 그렇죠. 나이스. 저희가 이제 목표 한 개 있으니까 조금만 더 화이팅 하셔서.
미디움 사이즈.
네.
하지만 라지 사이즈도 <laughs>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안 돼, 안 돼. 타협하지 말라니까. 괜찮아. 아, 이 정도면 됐지. 뭘 하냐 내가. 이런 타협은 하지 마시고. 오늘 운동 어떠셨어요?
내 자신이 너무 원망스러워요. 뭘 먹은 거야? 그래도 한번 원하는 바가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힙 화이팅!
무릎이나 허리나 이런 데 다 괜찮으시죠?
어떤 통증이나 불편함은 전혀 못 느꼈습니다.
건강한 운동을 했습니다. 오늘. 마지막에 구호 한번 하시고 <laughs> 마무리하실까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핏돌리 파이팅!
피테디, 피테디, 피테디 화이팅!
아, 내가 헷갈리네. 이거 해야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